우리는 때로는 내가 쓰지 않는 물건을 누군가를 위해서 내놓는 것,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서 아이스팩을 하나 얼리는 것, 그리고 그런 아이스팩이 계속 순환되면서 누군가를 위해 쓰이는 것, 모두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상 속 실천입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공공 캠페이너 젤리정입니다. 언제 어디서든 누구나 쉽게 공공의 가치를 위해서 노력할 수 있는 방법이 뭘까 고민하는 사람입니다. 서울시 자원봉사센터 V세상에서는요, 작년부터 기후 약자를 위해서 얼음땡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코로나19로 바깥을 나오는 것조차 두렵고 집안에 있어도 위험한 우리 기후 약자들을 위해서 우리 이웃과 함께 실천할 수 있는 노력이 뭘까 고민을 해서 탄생한 캠페인인데요. 이 캠페인은 여러분이 가지고 있는 그리고 또 계속 많아지고 있는 아이스팩을 기부하는 방식에서부터 시작이 됩니다. 아이스팩을 기부하면 그 기부된 아이스팩을 봉사자분들이 모아서 지역의 상인과 이웃들이 자발적으로 얼려주시고, 얼린 얼음팩이 다시 동네 곳곳에 비치한 아이스박스에 모이면서 시민들 누구나 더위에 지쳤다면 시원한 음료와 아이스팩을 가져갈 수 있도록 순환하는 캠페인을 만들었습니다. 2020년에는 다소 조금 급했고 갑작스러운 경향이 있어서 캠페인을 부랴부랴 전개했던 기억이 있네요. 올해는 작년에 있었던 어떤 아쉬운 점을 조금 더 보완해서 다른 지역의 다른 기관과 함께 조금 더 개선된 방법으로 얼음땡 캠페인을 전개하고 있습니다. 2021년에는 너무너무 감사하게도 2020년에 가장 열심히 참여를 해주셨던 노원구 중계본동 캠프가 다시 한번 참여해 주시기로 했습니다.
기후변화로 인해서 기후가 엄청 더워졌잖아요. 우리 특히 그 104마을은 주거로부터 시작해가지고 모든 게 기후 약자들만 사는 곳이에요. 기후 약자를 찾는 이유가 뭡니까? 지구가 자꾸 변하는 거잖아요. 변하는 나쁜 쪽으로 <laughs> 변하고 있어요. 자꾸 더워지고 있고. 그런데 마침 서울시에서 얼음땡을 하자, 얼씨구 좋다고 했어요. 그리고 시민들도 작년에는 아이스팩을 그냥 집에 있던 걸 갖다 주는 역할을 밖에 안 했었는데, 올해는 집에서 거의 얼려둬 가지고 우리가 통에 음료수를 넣고 오면은 그분들이 아이스팩을 또 갖다 놨어요. 가보면 아이스팩이 잔뜩 차 있어요. 그래서 굉장히 발전됐고, 또 시민들도 아이스팩이 재활용을 해야 된다는 그런 인식이 조금 높아지고 있는 것 같은 그런 기분이 들어요. 주위에 이제 그 상가들이라든가 그 음료수를 파는 분들이 있잖아요. 근데 그분들을 우리가 걱정을 많이 했거든. 우리가 무료로 드리면은 그분들한테 매출액에 아무래도 영향을 줄 거다. 근데 그분이 거꾸로 냉장고를 갖다 놔라. 우리 전기 줄 테니까. 영업하시는 국수집 같은 데도 우리가 물을 통을 두고 가거든요. 그렇게 힘들게 하지 말고 물을 우리 가게에서 가져가셔라. 뭐 그렇게 적극적으로 나오고 또 있고, 이렇게 멀리서 쳐다보거나 눈치 보는 스타일이 아니고 너도 나도 어떻게라도 돕고 또 본인들도 물 한잔 하고 그런 식으로 변하고 있는 것 같아요.
이번에 새롭게 참여해 주시는 홍제 3동의 권호철 캠프장님께서는요, 우리는 아이스팩과 아이스박스도 중요하지만 이 지역에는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 또 전기세가 아까워서 선풍기 하나 제대로 못 드시고 생활을 이어가시는 분들이 많다고 하셨습니다. 평소에 봉사하시는 활동 안에서 모습을 목격하시고요, 아이스팩과 아이스박스와 겸해서 미니 선풍기를 왔다 갔다 건네주고 다시 수거해서 배터리도 교체해주고 하는 프로그램을 추가하셨습니다. 캠프장님과 봉사자분들의 노력 그리고 관심이 어느 때보다도 되게 따뜻하게 느껴지는 한 해가 될 것 같습니다.
우리가 조금 힘들긴 하지만 현장을 좀 가가지고 그분들한테 부채도 드리고 물도 한 컵 드리고 그리고 괜찮으세요 하고 이렇게 마음을 이렇게 전달했을 때 그분이 어떤 느낌을 받냐면, 아, 나하고도 대화하는 사람이 있구나, 나를 또 걱정해 주는 사람이 있구나, 이런 마음들이 있어야 된다. 그래서 활동가님들이나 자원봉사자들한테도 그런 얘기를 해요. 물건을 많이 들여서가 중요한 게 아니라 그분이 이 물건을 받으시면서 우리도 같이 시원한 여름을 지낼 수 있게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마음에서 찾아가는 거고, 그분들이 더운 날씨에 오신다는 것은 사실 그거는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완전 무장을 하고 이렇게 찾아뵙고, 그러니까 여러분들 외롭지 않습니다, 저희가 있습니다 라는 그런 화이팅도 좀 하고, 코로나 때문에 우울했는데 말이라도 한마디씩 이렇게 전할 수 있으면 좋지 않나, 이런 생각을 갖고 이걸 시작하게 됐습니다. 저희는 아이스팩을 서대문구에 모아서 딴 데 이렇게 주는 그런 사업을 해요. 재활용 사업인데 이 더운 날씨에 그 재활용보다는 이게 더 필요하지 않는가 이런 생각을 하게 됐고, 또 핸드 선풍기를 통해서 좀 주민과 좀 가까워지고 어르신들도 부채하는 것보다는 좀 더 이렇게 문화적 혜택을 좀 받았으면 좋겠다 했는데, 이번에 하면서 아쉬움이 좀 있던 건 뭐냐면 그 아이스팩이 많지 않아요, 사실. 또 보기보다 요즘에 아이스팩 재활용하다 보니까는 되려 또 품귀 현상이 있더라고요. 있는 만큼만 이렇게 나눌 수밖에 없어서 동참해 주시는 여러분들이 계시면은 더욱더 고맙죠, 저희가. 근데 이게 올해만 있는 게 아니라 내년에도 있고 그렇잖아요. 앞으로도 저희가 주민을 위해서 홍제 3동 자원봉사 캠프가 있는 한은 어려운 사람이 있든 또 어렵지 않은 사람이 있든 연결해주는 저희가 플랫폼 역할을 좀 했으면 좋겠다, 그런 생각을 갖고 이렇게 자원봉사를 이끌어가고 있습니다.
마포 구립도화 청소년 문화의 집은요, 원래부터 안부묻기 봉사활동을 전개하시던 분들입니다. 이번에 얼음땡 캠페인을 통해서 보냉백을 가지고 어르신들의 안부를 묻는 행사를 통해서 저희가 얼음땡 프로젝트를 확대하고 있는데요. 보냉백을 보관할 수 있는 보냉백 걸이, 그리고 그 거리 자체가 우리 얼음땡 프로젝트를 소개할 수 있는 매체가 될 수 있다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생각이 더해져서요. 언제 어디서든 함께하고자 하는 누구나 쉽게 제작할 수 있도록 기획하고 있습니다.
저희가 작년에는 문화의 집 외부에 얼음땡 박스를 설치를 해서 필요하신 주민분들이랑 청소년들이 이용할 수 있도록 했었는데, 이번 연도에는 이 캠페인을 조금 더 알리고자 홀몸 어르신, 그리고 또 거동이 불편하신 어르신들이나 문화의 집에 오기 어려우신 어르신들께 직접 찾아가서 얼음땡 캠페인을 확산을 해서 내년에는 조금 더 많은 어르신들께 찾아뵐 수 있도록 꽃보다 어르신 봉사단뿐만이 아니라 다른 청소년들도 모집을 해서 더 많은 어르신들 가정에 방문할 수 있도록 할 예정이고, 그다음에 도화동 주민센터랑 연계를 해서 공무원분들도 함께 참여할 수 있도록 도화청소년 문화의 집과 연계되어 있는 기관들이 얼음땡 캠페인에 많은 관심을 가져주시고, 그다음에 집에서 사용하지 않는 아이스팩들, 보냉백들 굉장히 많잖아요. 기후를 위해서 그냥 버리지 마시고 저희 문화의 집에 기부를 해주시면 얼음땡 캠페인에 사용을 해서 많은 기후 약자분들께 시원한 선물로 보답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많은 참여와 관심 <laughs> 부탁드립니다.
여러분, 이 활동들을 보시면서 좀 어떠셨어요? 우리가 봉사활동하면 떠오르는 다양한 방식들이 있는데요. 우리는 때로는 내가 쓰지 않는 물건을 누군가를 위해서 내놓는 것, 그리고 누군가를 위해서 아이스팩을 하나 얼리는 것, 그리고 그런 아이스팩이 계속 순환되면서 누군가를 위해 쓰이는 것, 모두가 우리가 할 수 있는 일상 속 실천입니다. v세상과 젤리장이 생각하고 있는 봉사는요, 이렇게 부담스럽지 않은 방식으로도 우리 주변의 이웃을 도울 수 있다는 마음에서 출발합니다. 여러분들도 충분히 동참하실 수 있고 어렵지 않아 보이잖아요. 쉬운 것들도 누군가를 위해서 움직일 수 있다면 모든 것이 다 봉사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내년도에는 여러분들도 함께 얼음땡 캠페인에 참여해 보시는 건 어떨까요? 여러분 집의 냉동실에 쌓여있는 얼음팩을 기부하면서부터 시작이 될 수 있습니다.